네, 채점해 주느라고. <laughs>
네.
<laughs> 네. 마치 홈스쿨링 하는 선생님 같이 또
지금
네.
따졌을 거 아니에요. 이거 왜 못했어? 이거 이렇게.
아니, 저는 격려를 해줍니다.
<laughs> 아, 그래요?
예, 네, 준아, 열심히 해야지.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아, 네.
네, 그래서 아드님도 오늘 방송을 타셨네요.
네. 네. <laughs>
<laughs> 네, 제가 오늘 내 이웃의 발견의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서 간 곳은 지난번에 이제 다녀왔는데 대전 월평중학교 2학년 교실이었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이 학교 2학년 학생들은 이번 학기에는 국영수와 같은 과목의 시험을 보지 않는다고 해요.
네. 네. 네.
네.
한마디로 이제 기말고사를 보지 않는다는 건데요.
그래요? 시험을 안 봐요?
네.
네, <laughs> 시험을 안
아, 네.
<laughs> 네.
보는 학교가 생겼습니다.
네.
자유학기제 얘기하는 게 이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
네.
예.
이런 때 학교를 다녀야 됩니다.
<laughs>
<laughs>
네.
그런데
네.
네.
자유학기제는 2016년부터는 모든 중학교에서 전면 실시됩니다.
네. 네. 아, 그래요?
네.
네, 자유학기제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요.
네.
네.
네, 네.
예, 학생들이 꿈과 끼를 찾을 수 있도록 중학교 교육과정 중 한 학기 동안 중간고사,
네. 네.
네.
기말고사 등의 지필시험을 보지 않고
네.
네.
토론, 실습 등 직접 참여하는 수업이나 직장 체험활동 등의 진로 교육을 받는 제도라고 합니다.
네. 아, 사실 제가 듣기는 했는데 이렇게 자세하게 알지는 못했어요.
네.
네.
네, 지금도 잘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정연아 MC 자녀도 내년이면 이 혜택을
네.
그렇겠네요.
받을 수 있습니다.
아, 네.
아, 네.
네.
월평중학교 학생들이 이런 그 과정을 하는 모습을 직접 보셨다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월평중학교 2학년 학생들도 오전에는 기본 교과목을 공부하고요.
네.
네.
오후에는 자신이 선택한 자율과정을 듣고 있었는데요. 예, 오늘 소개할 내 이웃은 바로 자율과정으로 뉴스 제작 수업을 하고 계신
네. 네.
네.
대전 시청자 미디어센터 학교 미디어 강사 김혜경 선생님입니다.
네.
네.
아, 정말 바로 이웃에서 찾으셨네요.
아, 네.
네, 지난주와
<laughs> 이어서.
이어서.
마찬가지로
<laughs>
<laughs>
<laughs> 아주 가까운 곳에서
네.
네.
예, 제 이웃을 발견을 했는데요.
네.
예, 김혜경 선생님께서 중학교에서 하고 계시는 자유학기제 수업은 무엇이고 또
네.
네.
어떻게 교육과정을 진행하고 계신지
네.
네, 네.
그리고 학교에서 미디어 교육의 효과 등에 대해서 여러 가지 물어보았습니다.
아, 네.
잠깐 녹음한 걸 한번 들어볼까요?
네. 녹음 파일을 들을 수 있을까요? 네, 박 PD님. 네. 네. 준비하셨답니다.
네.
음.
이런 특별한 체험 수업이 많이 진행되고 있나요?
<laughs>
네, 내용이 꽤 기네요.
네.
<laughs> 아, 지금 안 나가고 있어요.
아니, 지금 안 되고 노래할 때 바꿔주시면 돼요.
네. 네. 아, 예. 밖에서 그 현장에서 녹음된 파일을 밖에 그 방송은 되지만 저희가 잘 안 들려서 조금 예, 그랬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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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까요?
간단하게 앞에 한 내용을 좀 예, 소개해 주세요.
네.
네.
지금 이제 자유학기제 수업하시고 계시는 선생님께서는
네.
네.
대전 시청자 미디어 센터에서 장비를 대여하셔가지고
음. 네.
네.
2학년 학생들을 중심으로 뉴스 제작 수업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아. 아, 여기가 아주 큰 역할을 했네요.
네, 맞습니다.
저희 대전 시청자 미디어 센터가.
네,
네.
네.
뿐만 아니라 이제 장비 대여뿐만 아니라 김혜경 선생님과 같이 학교 미디어 강사 양성 과정이 여기
네. 네. 네.
네.
대전 시청자 미디어 센터에서 있었고요. 이
네.
네네.
과정을 통해서 훌륭한 학교 미디어 강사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네요.
아, 네.
이 미디어가 갖고 있는 그 힘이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다는 거를 이미 아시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셨나 봐요.
네. 네.
특히 여긴 교육기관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교육을 하는 학교나 또 일반인에게, 시민에게 장비도 대여해서 미디어에 좀 더 가까이 직접 제작할 수 있는 능력을 이렇게 키워주는 그런 역할을 하잖아요.
네. 네. 그쵸. 그렇죠.
네.
네.
사실 우리 제작단 1기의 그 정연아 MC도 그랬고 또 2기인
네.
네.
유경주 리포터도 마찬가지고.
네, 여기서 배워서 지금
네.
네.
이렇게 잘
네.
<laughs>
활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네.
네.
어린애들한테 이렇게 꿈과 끼를 어린애들서부터 꿈과 끼를 발견해주고 또 올바른 미디어 교육을 시킨다면은요, 이건 정말 그 성장하는데 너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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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학교를 방문했을 때
네.
네.
학생들이 이제 모둠별로 각각 주제를 설정을 해서
네. 네.
네.
뉴스 제작에 참여를 하고 있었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어떤 학생들은 메르스 확산 때문에 이제 손 씻기 같은
음. 네네.
아,
그런 동영상을 이제
동영상을 제작했군요.
제작하고.
제작해서 뉴스에 이제 내보내기 위해서
아, 네.
네.
그러니까 카메라를 들고 화장실 앞에서 어떤 한 학생은 열심히
네. 네.
음.
손을 씻고 있었고 네, 또 다른
지금
네.
쪽에서는 그 삼각대 이렇게 커다란
네. 네.
네.
카메라를 들고 이제 큐 하면서 네, <laughs>
네. 네.
<laughs> 네.
그 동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었.
제작 시스템이 꾸려졌네요.
네, 또는
음.
네.
이제 다른 팀은 블루 스크린을 또 가지고 가셨더라고요.
네.
아, 네.
네.
네, 그래서 그 앞에서 날씨
네.
아, 날씨.
예보하는 거를 하는데
네.
음.
이제 자꾸 틀리는 거죠. <laughs> 네,
<laughs> 처음에는 그렇게 됩니다.
네.
떨려서 그러면 이제 또 요 앞에도 저 PD, 그 촬영 감독님 계시지만 또 이렇게
아, 네.
네.
촬영 감독님처럼 이렇게 이제 찍어가면서
네.
아,
음.
또는 다른 학생은 또 이제 기자 역할을 해서요.
네.
네.
예, 기자 역할을 해서 그 또 구성안과 또 대본 이런 거 쓰는 연습도 했더라고요.
음. 아, 네.
그럼 우리 이경주 리포터께서 만약에 어릴 때 이런 교육을 받았다.
지금 예.
그러면 뭐를 하고 싶으셨을 것 같아요?
네. 저는 PD를 하고 싶었을 것 같습니다.
네. PD. <laughs>
<laughs> 네, 자질 있으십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그 PD 밑에서 일하는 MC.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벌써 꿈을 이루셨습니다.
네, 정말 그 꿈을 이루는 현장입니다.
<laughs>
네.
아이, 특히 청소년기에 있는 젊은 층에서 이런
네.
네.
미디어 제대로 된 교육을 받는 건 참 중요하죠.
그쵸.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학교 교육에서 이 미디어를 활용한 교육이 이제 앞으로 더 많이 활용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자유학기제를 통해서
네.
네.
그 관심 있는 진로에 이런 다양한 관심을 이제 교육을 통해서 받으면서 좀 더
음. 네. 네.
네.
제대로 된 그 미디어에 대한 인식이라든지 또는 뭐 자칫 아이들이 미디어 하면 연예인만 좀 떠오르기가 쉽거든요.
네. 음. 그렇죠.
그치.
네.
예, 그래서 이제 이러한 뉴스 교육을 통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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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디어의 이제 중요한 역할 또는 미디어가 어떻게 생산되는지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지식정보화 사회에서 이렇게 저희 대덕 라디오처럼
네. 음. 네.
네.
<laughs>
이렇게 이제 미디어가 다양하게
네.
네.
그 시청자들이 활용할 수 있는 예, 그런
네. 활용할 수 있는.
네.
네네.
세대가 왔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이런 교육은
네.
네.
아주 중요한 것 같고요. 네.
저희에도 이 김혜경 선생님 같은 분들이 아주 중요하기도 하고 또 반갑기도 한 이웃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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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이웃을 발견하셨네요.
네.
네.
가까이에 이런 이웃분들과 함께하니까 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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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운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는 스튜디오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현장에 못 다니는데 현장 다니시니까 힘드시지만 좀 재미도 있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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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생들 하는 모습을 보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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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그때로 돌아가서 즐겁게 공부하고 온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네. 네.
아, 네, 앞으로도 많이 현장에서 보시고 전달도 많이 해주세요. 네.
네.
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음악 듣고 다시 들어오겠습니다.
그럴까요? 네.
네.